네, 이번 시간에는 흡즙성 해충 쥐똥밀 깍지벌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쥐똥밀 깍지벌레. 예, 쥐똥밀 깍지벌레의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 에프이가 female egg, 다시 얘기하면 알이죠, 그죠? 알의 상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알 상태가 있는데요. 이 알 상태에서 우리가 그 깍지벌레의 특징은 뭐냐면 일령충, 이령충, 삼령충, 사령충 네 번의 탈피 과정을 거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보시면 이 네 번의 탈피 과정을 거치는 그 수, 숫자를 다르게도 얘기하거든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처음에 일령충을 부화약충이라고 하죠. 부화, 이제 부화했으니까 약충이라고 얘기하고요. 일령충을 정착약충이라고 얘기하죠. 정착약충이라고 합니다. 삼령충을 후약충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어, 이 후약충이 된 다음에 암컷 같은 경우는 암컷, 이 수컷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이 암컷 같은 경우는 후약충에서 바로 성충이 돼버리죠. 그래서 암컷 성충이 되고요. 수컷 같은 경우는 후약충에서 전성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번데기가 되겠죠. 번데기가 되고 그 다음에 성충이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솔껍질 깍지벌레가 완, 어, 수컷은 완전 변태, 그리고 암컷은 불완전 변태라고 얘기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쥐똥밀 깍지벌레도 수컷은 완전 변태, 암컷은 불완전 변태, 이렇게 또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자, 보시면 그 일령충, 여기에서 퍼스트 일령충이죠. 그래서 어, female, 일령충의 female 같은 경우는 잎의 앞쪽에 엽맥을 따라서 가해를 합니다. 여기를 가해해서요. 여기서 흡즙을 하고 있습니다. 부화약충은요. 그리고 암, 어, 수컷은 잎의 뒤쪽, 잎의 뒤쪽, 잎의 뒤쪽에 머물면서 가해를 합니다. 그죠? 어떻게 보면 암컷이 잎의 앞쪽과 뒤쪽에는 수컷이 가해를 하는 약간은 계층화돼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계층화돼 있다가 이제 정착약충, 그러니까 일형충이 될 때는요, 어, 얘들이 옮겨가죠. 그죠? 어디로 옮겨가냐면 가지로 옮겨갑니다. 이렇게 올라, 옮겨가서 여기에서 이제 자라나게 되면서 동그랗게 타원형으로 빠르게 자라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수컷도 마찬가지로 이동을 하죠. 이동을 해서, 이동을 해서 그 밑에 이년생 가지 쪽에 하얗게 이렇게 밀랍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밀랍을 만들어서 정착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모습이 여기에 있죠. 보시면 음, 점점 점점 커가는 모습, 이게 바로 암컷 성충의 모습이죠. 암컷 성충이고요. 그리고 수컷 같은 경우는 보자고요. 수컷은 어, 여기 그래서 보면 정착약충 그리고 후약충 때는 이런 식으로 그 지역에서 거기에서 왁스층을 많이 분비해서 이렇게 솜털 모양으로 엄청나게 많은 공간을 차지하면서 하얗게 덮게 되는, 왁스층으로 덮게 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전성충이 되고 전성충, 그리고 번데기가 되죠. 번데기가 되고 그 다음에 성충이 됐습니다. 그래서 수컷 성충 같은 경우는 날개가 있죠. 그리고 하얀색 꼬리를 가지고 있고요. 솔껍질 깍지벌레와 거의 같은 유사한 과정을 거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쥐똥밀 깍지벌레는 일 년에 일 회 발생을 하죠. 그래서 깍지벌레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일 회 발생하는 게 일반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암컷 성충으로, 성충으로 월동하는 게 일반적이다. 깍지벌레는 일 년에 일 회 암컷 성충으로 월동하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기억하면서 어, 이 진딧물과 좀 비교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딧물은 어떻게 되나요? 일 년에는 수회, 수회 여러 번, 그리고 알로 월동한다. 그게 진딧물이었죠. 그래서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생각을 하시면 어, 공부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